야, 이걸로 잡았어. 안녕. <laughs> 자, 드디어 백수 5일차가 됐구나. 며칠 전에 낚시방에 가서 낚시대를 샀잖아. 아이언맨. 원래는 이거 피카츄를 살라 그랬는데 포켓몬스터가 없네. 뭐 여기 연습용 생선도 붙어있고, 아마 베이트 릴 같은 형식인데 모르겠어. 잘 돼있지. 일단 이걸로 오늘은 잉어 잡는 걸로 가봅시다. 오랜만에. 원줄이 들어있긴 한데 이게 몇 호줄인지를 모르겠네. 한 1호줄이나 될 것 같은데, 자, 오늘은 이걸로 한번 잡아보자. 드랙 조절이 되는구나. 휨새는 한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가이드가 줄이 이렇게 돼버리네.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고민이 되네. 근데 베이트 릴이라서 이렇게 들기도 그렇고, 근데 이게 줄이 이렇게 돼야 되는데. 자, 이제 채비가 완성이 됐는데, 이게 뽕돌이 보이지? 일부러 뽕돌이 안 묶었어. 이게 유동성이 있게 한 다음에 고기가 만약에 물고 갈 때 뽕돌은 이쪽으로 오는 걸로. 그래서 이물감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유동성이 있는 방식으로 이렇게 했어. 그리고 뭐 원줄은 한 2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1호? 1.2호? 아무튼 그렇게 해서 여기에 이제 직결로 이렇게 목줄을 하나 달았으니까 바늘은 나중에 가서 다는 걸로 하고, 길이가 좀 길긴 한데, 자, 일단 채비는 완성됐으니까 이제 가서 잡아보자. 아이언맨 얼마나 좋을지 한번 보자. 자, Let's go. 자, 오늘 고기가 잡힐지 안 잡힐지 한번 해보자고. 아하, 날이 조금 흐린데 괜찮겠지? 난데 잡지. 자, 도착했는데 날이 엄청 춥네. 자, 일단 해봅시다. Let's go. 어우, 추워. 오늘 추워서 낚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 어우, 추워.
이 애들이 여기서 노는 것 같은데 일단 저기 한번 던져보고 좀 기다려보자. 먹어줘야 될 텐데. 춥다 추워. 손 시려. 한 마리만 먹어라. 집에 가게 좀. 야씨, 이거 뭐야. <laughs> 잠깐만. 아, 나 당황스럽네. 오씨. 오. 아, 오, 씨. 야야야야, 잠깐만, 잠깐만. 야야, 잠깐만. 어디가? 오. 잡았어? 야, 이걸로 잡았어. 일로와, 일로와. 우와. 아. 아. 야. 이랬다. 아, 바늘 터졌어. 아씨. 아, 방금 집에 가려고 이렇게 갔는데 그때 딱 먹냐. 카메라로 다 정리하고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낚시가 어려워, 그치? 일단 조금만 더 해보고, 모르겠어. 이제부터 피팅 타임이 시작됐는지 어떤지 모르겠는데, 아, 바늘이 터지냐. 아까 그 뭐냐, 목줄에 약간 매듭이 져 있었는데 귀찮아서 그냥 했는데 그 부분이 다 끊어져 버리네. 귀찮아도 원줄이나 목줄이 상하면 바로바로 갈아주는 걸로. 꼭 이런 일이 생긴다니까. <laughs> 낚시 어렵지? 그래도 이걸로 잡을 수도 있다는 거 확인했으니까 지렁이를 사서 한번 해보도록 하자고. 참 아깝네. 오, 추워. 어우, 추워. <laughs> 콧물 난다, 콧물 나. 야, 고생은 했는데 한 마리밖에 입질을 못 받았네. 아, 그것도 잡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집으로 갑시다. Let's go. 이걸로 잡히는구나. <laughs> 아.